요즘 이제 그 세간에 이슈가 된 사건이 하나 있어요. 뭐 사건이라기보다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는 일이긴 한데, 이게 이제 특별한 상황에 이제 걸린 문제가 청와대 국가수사본부장으로 이제 발탁이 된, 원래 예정이 되었던, 정순신이라는 변호사의 사건입니다. 뭐 한편으로 본인에게는 뭐 안타까운 일일 수 있지만 또 우리가 개인적으로 봤을 때 오늘은 부모, 어떤 부모가 될 것인가. 네. 그가 국가에서는 변호사로서, 검사로서 또 하나의 중책을 맡은 사람으로서 이런 생각을 했겠지만 또 하나는 누군가에게는 아버지였다는 거죠. 근데 그 아버지의 역할이 어떠했는가. 그래서 오늘 제가 주제는 이런 주제를 한번 다뤄봤어요. 좋은 부모가 될 것인가, 아니면 옳은 부모가 될 것인가. 좋은 부모는 자녀를 위하여 성심성의껏 할 수 있는 모든 정성을 다 바쳐서 자녀를 키우는 거죠. 근데 이제 자녀가 벌써 이 사건이 5년 전 사건이라고 하죠. 예, 5년 전에 학폭 사건이 있었습니다. 예, 자녀가 이제 친구들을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, 정말 인간적으로 못 살게 굴고 힘들게 하고, 그래서 학교가 처분을 내렸죠. 어떻게 처분을 내렸죠? 전학 처분을 내렸죠. 근데 사실은 전학 처분을 내렸다는 건 사실이 굉장히 중대하다는 거거든요. 그런데 사실 전학 갔습니까? 못 갔거든요. 못 가고 이 아버지는 계속해서 이 자녀의 전학을 피하기 위해서 상소를 하고 또 법적으로 계속 대응을 하고, 또 본인이 변호사니 얼마나 법에 대해서 잘 알겠습니까? 그죠? 오히려 학교에 가서 윽박을 지르고 설득을 하고 뭐 이런 과정이 있었다는 거죠. 예, 제가 오늘 첫 번째, 좋은 부모는 뭐고 옳은 부모는 뭘까? 여러분, 그 영어로 좋다라는 건 뭐죠? Good입니다. Good. 그죠? 근데 good의 반대말이 뭡니까? Good의 반대말은 배드가 아니고요. Good의 반대말은 그레이트입니다. 우리가 옳은 부모로 산다는 건 뭐죠? 위대한 일이거든요. 위대한 일이 되기 위해서는 지켜야 될 원칙이 분명해져야 된다는 거죠. 거기서 어떤 일이 벌어졌을까? 첫 번째, 이 아들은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요. 한 번도 사과한 적이 없답니다. 아, 이걸 뭐라고 얘기하면 좋겠죠? 아버지 백인가요? 근데 본인이 잘못한 것에 대해서 본인이 사과한다면 뭐 그건 어디든지 정상 참작이 되지 않겠습니까? 그런데 한 번도 사과하지 않고, 지금도 사과하지 않고, 지금도 오히려 당당한, 오히려 이 기사에 보니까 이 선생님들의 진술이 아주 재밌더라고요. 선생님이 뭐라고 그러냐면, 아빠 믿고 사과하지 않는 아이, 아빠 믿고 뭐뭐 당당한 아이. 우리가 그거를 자존감이라고 얘기하긴 어렵겠죠?
누구나 다 실수할 수 있습니다. 누구나 다 뭐 어려운 일 겪을 수 있죠. 잘못할 수도 있습니다. 사과한다는 게 중요하죠. 물론 사과한다고 100% 해결되는 건 아니지만 사과를 한다는 건 그 일에 대한 처신의 최선의 기회가 아니겠습니까? 뭐 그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역할입니다. 근데 그 사과를 아버지의 백 때문에 하지 않았다면 이건 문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우리는 아직도 대한민국엔 그런 생각이 있는 것 같아요. 좋은 데 나오면 또 좋은 직업을 갖고 있으면 그 사람이 하는 말은 옳다? 뭐 이런 생각들. 이것을 이제 두 번째 엘리트 지상주의라고 얘기를 하죠. 그래서 이렇게 부모들이 자녀를 좋은 대학에 보내기 위해서 정말 식음을 전폐하고 노력하는 걸까라는 생각도 들어요. 왜? 네가 어떠한 행동을 했어도 좋은 데 가면, 서울대 가면 엘리트가 되면 다 무마할 수 있어. 뭐 그렇진 않은 것 같은데. 그죠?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정부도 사람을 인선할 때 아무래도 이제 뭐 검사 출신이면 뭐든지 다 잘할 것 같은 생각. 그것도 사실 엘리트 지상주의에 들어갈 수 있습니다. 물론 뭐 그걸 갖고 사람을 판단하는 시대는 사실 지났죠. 근데 아직도 거기에 연연하다면 이건 우리가 갖고 있는 관점에 문제가 생긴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엘리트 지상주의에 아직도 열매어 있다면 우리는 아직도 일제시대 때의 그 식민사관을 벗어나지 못하는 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. 그 세 번째가 재밌어요. 이 정순신 변호사가 이제 국가수사본부장에 선임이 될 때 아무래도 이제 인준을 검사 검증 과정을 거치지 않겠습니까? 검증 과정을 거칠 때 이제 그런 항목이 있었다는 거죠. 뭐 그런 친척이나 자녀가 이런 법적인 소송이나 이런 게 연루된 적이 있습니까? 라고 물어볼 때 거기에 또 이 아버지는 뭐라고 썼어요? 아니요 라고 썼다는 거죠. 실제 있었거든요. 또 하나는 그 실제로 언론에 나타났던 사건이기 때문에 검색만 해도 금방 알 수 있었던 건데 당장 그 물어보는 질문에 이 부모는 아니다라고 얘기한 거예요. 이게 약간 그런 생각이죠. 예. 이게 저는 뭐냐면 세 번째가 아님 말고라는 갑질입니다. 그렇다고, 아니, 그런 줄 알았다고. 근데 아님 말고. 근데 이게 아님 말고 할 문제가 아니겠죠. 여러분들의 자녀들은 어떻습니까? 혹시 이런 백이 없어서 우리 자녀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는 부모의 상황을 한탄하시는 건 아니겠죠? 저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 그것이 힘센 부모, 힘 약한 부모를 가지고 판단할 기준은 아니겠죠.
관건은 우리가 오늘의 주제가 뭐죠? 좋은 부모냐 옳은 부모냐 하는 거죠. 막상 지금 문제에 빠진 자녀를 어떻게 하든지 구해내는 게 부모의 몫일까? 아니면 자녀가 받을 만한 대가에 대해서 당당하게 자녀에게 그 대가를 기다리는 것이 옳은 부모일까? 지금 우리는 좋은 사람일까요? 옳은 사람일까요? 지금 우리는 좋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까? 옳은 사업을 하고 있습니까? 뭐 이런 기사를 통해서 우리가 정말 씁쓸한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떤 사업을 하든지 좋은 사업보다는 옳은 사업을 하셔야 되지 않을까. 좋은 부모보단 옳은 부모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잠시 후에 우리 최재형